안녕하세요. 지분경매 파생상품 조홍서입니다. 오늘도 지분경매 파생상품 실전반 강의 여러분들하고 같이 우리 실전반 제자가 얼마 전에 낙찰받은 물건 이제 시작하는 과정입니다. 우리 실전반은 실질적으로 지분에서 낙찰받아서 거의 단독 내지는 2대1 경쟁률로 낙찰받을 수 있는 아주 수익률이 좋은 물건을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낙찰받아서 또 풀어나가는 과정을 실제 물건을 갖고 같이 공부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요, 6개월 과정으로 지분경매 소송 협상과 관련된 실전반 프로젝트와 관련한 이런 매주 수요일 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으로 같이 공부하는 지분경매에서도 특수물건 중에 특수물건을 공부하면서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소송과 협상 과정을 같이 공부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협상 과정인데요. 이 협상 과정은 교과 과정에서 책으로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오늘 들려주는 것 같이 실제 타 공유자와 전화 통화를 할 때 어떤 내용을 주의하고 또 이렇게 결국 우리가 매수한 물건을 타공유자한테 매도를 해야 되는데 어떤 이런 대화 스킬을 갖고 있어야 매도를 할 수 있는지와 관련된 이런 공부들을 해나가는 겁니다. 서울 교대역 13번 출구 근처에 있는 우리 강의실에서 있고요. 6개월 과정이 600만 원입니다. 여기에 있는 전화로 저한테 문자 주시고 저하고 상담하시면요. 매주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 그러니까 8월 7일 수요일 저녁 7시에 계속해서 이런 실전 물건으로 같이 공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기 전에 이와 같이 저한테 우리 제자분들이 제 메일로 전화를 이렇게 해옵니다. 제 전화번호는 이 메일 주소는요, hongseo1022@hanmail.net입니다. 다음이에요. hongseo102@hanmail.net으로 이렇게 낙찰을 받은 후에 나는 낙찰 받기 전에 이렇게 공부를 해서 같이 분석하고 또 탐구하고 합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보시는 것 같이, 잠깐만요.
제일 먼저 낙찰을 받기 전에 이제 하는 과정을 한번 말씀드리고요. 낙찰 받은 이후에 이게 안내서가 바로 내용증명 발송하는 겁니다. 내용증명에 보시면요, 여기에다가 내용증명 이렇게 쓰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쓰시면은 상대가 받을 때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그래서 내용증명이라고 쓰지 마시고요, 이와 같이 안내서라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발신하는 우리 이 실전반 제자는요, 부동산 매매법인이기 때문에 주식회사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수신인은 5명이 있습니다. 인터넷 우체국에서 내용증명도 발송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인터넷 우체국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런 그 내용증명을 어떻게 보내는지 한번 공부하시고 또 내용증명 관련해 가지고 발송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목은 소유지분, 공유지분 해소 논의 요청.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공유지분 소유자님, 본 법인은 2024년 6월 24일 10시 법원에서 실시한 부동산 강제경매 입찰하여 요 밑에 이제 사건 정보를 또 넣기 때문에 간략 사건 정보라고 써놓은 겁니다. 아주 안내서를 잘 만들었죠. 이 채무자 땡땡땡 씨의 60.34% 지분을 낙찰받고 2024년 7월 24일 잔금을 납부하게 되면 소유권을 갖게 되는 거죠. 등기가 되지 않아도. 그래서 소유권 이전을 마친 60.34% 지분 소유자입니다. 지분 관련 논의로 인하여 갑자기 연락을 드리거나 찾아뵙게 되면 불편하시고 정황이 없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서면으로 먼저 인사드리고 새로운 소유자를 소개드리는 것이 부담이 덜 되실 거라 판단되어 이렇게 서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소유자님의 댁내 가정과 사업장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사건 정보, 사건 번호는 2020 타경 땡땡땡 지분, 또 물건 소재지, 그리고 지분 해소 요청. 지분 해소를 위해 논의하고자 하오니 경향이 없으시더라도 본 서신 등기 도달일 기준 D 플러스 5, 5일 18시까지 아래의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가지고 지금까지 4통의 전화가 왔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한 통의 전화를 조금 편집은 했지만 여러분들이 좀 들어보시면서 어떤 내용들이 오는지 보시고요. 1차적으로 이와 같이 또 우리가 낙찰을 받게 되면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메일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요. 메일에 이와 같이 저한테 쭉 어떤 내용입니다. 건축허가를 득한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저한테 이렇게 보내는데요. 먼저 보낸 이후에 보시는 것 같죠. 분석 내용들을 쭉 보내는 겁니다. 이걸 보고 제가 당연히 여기 분석하고 임장한 이후에 제가 코멘트를 달아주는데, 이 물건은 낙찰하기 좋다, 아니면 여기 보시는 마지막에 보시면 알겠지만요, 낙찰가를 얼마에 하는 게 좋겠습니까? 하고 저한테 이제 물어봅니다. 입찰가가 문제인 것 같은데 얼마를 쓰는 게 적당할까요? 이렇게 요청이 들어오면 제가 당연히 어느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좀 알려줍니다. 우리 실전반에서는 여기에서 보면 뭐 협상의 과정이라든가 또 협상의 스킬, 여기에 또 그 다음에 내용증명 발송 이후에 협의가 되지 않았을 때 또 소송으로 진행되게 되면, 소송하게 되면은 소장도 써야 되고요. 준비서면도, 또 어떨 땐 증인 신청도, 감정평가도 하게 되고, 문서 제출 명령도, 또 사실조회 촉탁 신청이라든가 아니면은 송달이 잘 되지 않았을 때, 이럴 때 보정을 받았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와 관련된 아주 자세한 사항들을 또 알려드립니다. 타공유자가 이러한 안내서를 받고 이제 전화가 왔는데요. 일부 긴데 조금 일부 들으면서 또 어떻게 이런 스킬을 갖고 대화를 하고 협상을 해 나가는지와 관련해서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투라 그래가지고 상급자 법칙, 엄살 부리기, 질문하기, 첫째 안에 yes하지 않고 또 침묵으로 keep silent라 그러죠. 침묵으로 종결하는 침묵 종결법까지 이런 협상을 배우는 스킬들을 이 통화를 통해 가지고 같이 들으면서 분석하고 탐구하고 연구합니다. 잠깐 들어보시기 바라겠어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네, 통화 가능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 네.
네, 그 저희 이제 그 회의 통해서 이제 도로 매도 가격이 정해져서 좀 연락을 좀 드렸어요.
아, 네.
저희는 우선은 그 6천만 원 정도 매도를 예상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혹시 매수 의사 있으신지 해서요.
아, 그러면 저희는 제외시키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매수 의사가 없으시다는 거죠?
아, 네네. 네.
근데 이게 이제 다른 대표님들 거의 통화를 거의 마무리 마쳤거든요.
네.
이제 마쳤는데 이제 저희가 경매를 이제 공유물분할 소송을 이제 진행을 해야 돼요. 이제 공유물 이제 분할 협의가 안 되니까 공유를 매각하겠다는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해야 되거든요.
지금 뭐 생각이 좀 다른 게 뭐냐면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저희가 그 401평, 401제곱미터 중에서 30제곱미터가 저희 보니까 그러면 거기서 그 60점 몇 프로를 그 경매를 받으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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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공매가 진행이 하는 거지 저희 것까지 공매를 하는 건 아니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근데 전번에 말씀하실 때 뭐 401제곱미터를 전체적으로 한다고 제가 이제 이해를 잘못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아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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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401제곱미터 전체를 다 하는 거라고요?
네.
아니, 저희 소유가 공동 저기로 있는데 왜 거기서 임의대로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아, 임의가 아니고요.
하는 건지. 네,
이게 그 공유물 이제 분할, 공유, 민법에 공유물이라는 이제 이런 법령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지분이 서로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하고 가족일 수도 있고 남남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지분 해소가 안 되면은 경매를 통해서 이제 이거를 현금 분할이나 대금 분할 할 수 있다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저는 좀 이해를 잘 못하겠네요.
그래서 이게 아, 제가 이거를 뭐 A부터
자, 오늘 시간 관계상 계속해서 들을 수는 없고요. 다음 주에 이어서 여기에 실제 입찰을 하기 전에 어떻게 분석을 하고 저하고 같이 의논을 해가지고 낙찰까지 갔는지와 관련해서 조금 더 나머지 통화가 한 3분 정도 더 있는데요. 그 내용하고 같이 들으면서 다음 주에 조금 더 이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분 물건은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투자법입니다. 작은 금액으로 극대화될 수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이 중에서도 지분 물건 중에 특수 물건을 골라서 낙찰받을 수 있는 이런 기술을 배우는 실전반에서 저와 함께 같이 탐구하고 연구하고 같이 또 공부하면서 이런 투자 기법들을 배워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